전세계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는 월드리포트입니다. 공개적으로 신앙을 표현하거나 실천하는 일이 그저 꿈같은 상황인 나라들이 있습니다. 미국 국제종교자유위원회는 매년 보고서를 발표하고 국제종교자유현황을 조명합니다. 최근 2021년 연례 보고서가 발표됐는데요. 올해는 북한의 종교 자유 수준이 세계 최하위인 것으로 나타났으며 점점 수위가 높아지는 중국의 무슬림 위구르족 탄압이 규탄됐습니다. 국제 종교 자유 위원회의 2021년 연례 보고서는 불길한 수치들을 보여줍니다. 북한엔 5만여 명의 크리스천이 정치범 수용소에 감금돼 있습니다. 중국엔 무슬림 위구르족 300만 명이 재교육 수용소에 강제 수용됐고 미얀마에는 무슬림 13만 명이 포로 수용소에 있습니다. 이라크에선 야지디족 소녀 3천 명이 실종됐습니다. 그러나 당시엔 세계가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중국 정부는 자 교육이란 명목으로 위구르족을 탄압하며 장기적 줄등 잔혹 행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They even promoting marketing the Uyghur organs in the countries Muslim majority countries. They find a, a two particular religion, Islam and Christianity, problematic for the survival and existence of the communist party. 국제종교자유위원회는 보고서를 근거로 미국 국무부의 특별우려국 지정을 권고합니다. 종교의 자유가 심각하게 침해됐다고 판단되는 특별우려국으로 지정되면 미국 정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는 등의 제재가 따릅니다. 현재 10개국이 특별우려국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올해는 인도, 러시아, 시리아, 그리고 베트남을 새로운 지정대상으로 꼽았습니다. We're not letting them sleep one night without us screaming at the top of our lungs in a bipartisan way, Republican and Democrat, to, to make sure they can do what they choose to do, but they're not going to do it in the shadows. It's time for Christians to, to do what the Apostle Paul called them to do, which is. 지금까지 CBN과 함께하는 월드 리포트였습니다.